이 연골들은 텐트의 폴대처럼 비중격이라는 연골이 받치고 있습니다. 이 구조를 생각했을 때 우리가 코를 높일 때는 그 재료에 맞는 그 구성원들을 추가시켜주는 거랑 비슷하거든요. 그래서 그 비중격이 약하고 작은 사람들은 그 비중격을 잡아서 위로 올려주는 거, 그리고 당연히 비중격이니까 비중격을 연장하는 거, 기증늑, 자가늑. 늑연골은 얇게 자르면 비중격이랑 비슷하게 만들 수 있어요. 비슷한 재료를 연결시켜서 연장시켜주는 거죠. 폴대랑 폴대를 연결시켜서 더 늘리는 거랑 비슷한 원리입니다. 기본적으로 헷갈려 하시는 게 귀연골을 쓸 때 코끝이 처진다 이런 거는 이 폴대를 쓰는 재료에서 귀연골이 들어간다는 거는 제 기준에서는 잘못된 거거든요. 비슷한 애들끼리 붙어야 되는데 막대기랑 스펀지가 붙은 느낌인 거죠. 그러면 연장이 안 되기 때문에 귀연골은 기둥으로 사용하는 재료가 아니고, 귀연골은 부드럽고 커브가 져 있기 때문에 끝에 장식으로 사용하는 거예요. 이제 비유를 하자면 텐트에서 모자를 씌우는 그런 느낌. 거기서 부드럽게 동그란 느낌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귀연골은 위에 얹어주는 토핑 같은 재료로 사용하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재수술할 때 보면 코끝에 비중격을 쓴 사람들은 되게 단단합니다. 그리고 네모난 느낌 들고 좀 각진 느낌이 들어요. 우리가 기본 원칙은 원래 있던 재료랑 비슷한 애를 조합시켜서 코 모양을 만드는 게 가장 자연스럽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귀연골과 비중격은 연골의 성질이 다르고 거기에 맞는 재료를 쓴다. 그게 기본적인 원칙입니다. 성형지식 캐치, 마인드 캐치.